안녕하십니까, 최선규입니다. 지난 칠십 년대부터 서울 시내로 들어오는 주요 도로에 설치되어 있는 조각상이 있습니다. 어떤 것들인지 혹시 아시겠습니까? 바로 해태상입니다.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서울시가 이 훼손된 해태상의 재정비에 나섰습니다. 해태상은 오래전부터 궁궐 같은 우리 건축물에 화재나 재앙을 물리치는 액막이용으로 장식되어 온 만큼 이번 정비가 전통 문화를 살린다는 의미도 있을 듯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서울입니다. 오늘은 먼저 정은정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서울시의 한 주간 소식부터 듣겠습니다.
그동안 기관별로 개별 관리되던 상하수도와 전기, 통신 등 서울시내 지하시설물이 단일 시스템으로 통합 관리됩니다. 서울시는 상하수도와 전기, 통신선로, 가스, 난방 등 여섯 종류의 지하시설물 약 사만 칠천여 킬로미터에 대한 각종 정보를 하나의 시스템에 담는 데이터베이스 구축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이에 따라 그동안 지하시설물을 서울시와 한국전력, 도시가스회사 등이 개별 관리하면서 정보 공유가 이루어지지 않아 발생하던 크고 작은 사고를 사전에 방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서울시는 이 지도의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 각종 도로 굴착대 현장에서 확인된 내용을 더해 이 개월마다 정보를 갱신해 나갈 계획입니다. 인터넷을 통해 다세대 다가구 주택의 매물 정보를 알려주고 부당하게 재건축을 조장하는 업체에 불이익을 주는 등 서울시가 주택가격을 안정시키는 데 발벗고 나섰습니다. 서울시는 최근 강남 등 일부 지역 아파트를 중심으로 급등하고 있는 주택가격을 안정시키기 위해 단독과 다가구, 다세대 등의 매물 정보를 시주택종합정보망을 통해 제공하는 등 다양한 주택가격 안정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이 대책에 따르면 허위 과장 광고로 부당하게 재건축을 부추기는 건설업체나 컨설팅 회사 등은 고발 조치되고 잠실 등 다섯 개 저밀도 지구의 재건축 사업은 주택가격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시행 시기가 조정됩니다. 서울시는 또한 주택시장을 투명하게 하고 가격을 안정시키기 위해 임대차 신고와 표준계약서 사용을 의무화할 것을 중앙부처에 건의키로 했습니다.
한강변에 유아부터 노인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즐길 수 있는 새로운 유형의 레저 체육시설이 들어섰습니다. 서울시는 한강공원을 가족 단위로 찾는 시민들이 늘어남에 따라 한강공원 여의도지구와 이촌지구에 있던 기존 어린이 놀이터를 개선해 다양한 놀이시설과 체육시설을 갖춘 가족 단위의 휴식 공간으로 조성했습니다. 대표적인 시설로는 한강의 이미지를 형상화한 유아용 난파선 조합놀이대와 접시형 네트가 눈길을 끌고 청소년을 위한 엑스게임장과 댄스 경연장, 길거리 농구장, 그리고 장년층과 노년층을 위해 마련된 체력단련 시설과 건강지압보도 등입니다. 또한 이들 공원에는 포장재로 마사토, 황토 등 자연 소재와 폐타이어를 이용한 고무블록을 사용하는 한편 큰 나무를 심어 안전성과 쾌적함을 더했습니다. 노인성 치매 환자를 위한 보호시설이 내년까지 여덟 군데 늘어나고 경로당에 대한 지원액이 현실화되는 등 노인복지가 대폭 강화됩니다. 서울시는 치매 노인에 대한 치료와 보호 기능을 강화하고 가족들의 경제적, 정신적 고충을 덜어주기 위해 청운과 동명, 광림 치매 노인 요양원을 오늘 삼월 개원하고 전문 요양원 한 군데를 연내에 추가로 마련하며 내년에는 송파와 중랑 전문요양원과 광진과 강동노인복지관 안에 단기시설을 건립키로 했습니다. 특히 앞으로는 기초생활보장수급권자뿐만 아니라 저소득 시민과 일반 시민들도 주간과 단기 보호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민간시설에 대한 지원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서울시는 경로당 운영비와 난방비 지원액을 현실화하고 교양과 건강 프로그램 운영과 부업 지원 등 현재 시범 경로당에서 실시하는 경로당 활성화 사업을 확대키로 했습니다.
대한민국 유행 일 번지라는 명성에 걸맞게 패션뿐만 아니라 다양한 먹을거리도 풍성해서 젊은이들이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압구정동입니다. 어, 최근에는 저렴한 가격으로도 충분히 그 멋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변모하면서 더욱 활기찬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개성과 젊음의 거리 압구정동으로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개성 있는 옷차림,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는 유쾌한 젊은이들. 서울의 유행 일 번지 압구정. 압구정에는 개성과 젊음이 넘칩니다.
안녕하세요. 김미영입니다. 최신 유행을 만드는 동네, 그리고 신세대들의 아지트. 자, 이 정도만 제가 말씀드려도 아, 압구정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곳이요. 바로 패션의 거리 압구정동입니다. 개성 만발 압구정동의 이모저모 함께 가보시죠.
서울의 경제활동 중심지 압구정, 증권사, 투신사, 은행 등 웬만한 금융기관의 지점은 물론 광고회사와 영화기획사, 소규모의 벤처기업의 각종 어학원이 밀집되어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압구정동입니다. 하지만 역시 압구정동 하면 떠오르는 것은 유행 패션과 개성 있는 젊은이들. 로데오 거리에서는 보세점에서 정장, 힙합 웨어까지 다양한 패션 상품들을 만날 수 있어서 실속 있는 멋쟁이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습니다. 로데오 거리 힙합 패션 전문 매장, 요즘 인기 있는 힙합 스타일의 패션 아이템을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독특한 패션만큼이나 인테리어가 재미있는 곳입니다.
올겨울에 유행했던 패션이 어떤 거예요?
응.
그 힙합도 여러 가지잖아요.
이제 점퍼인데 위에 모자에 털 달린 거 있죠.
어, 어.
bomber라고 하거든요. 그거 많이 나가요.
잘 어울리죠?
자유와 개성을 추구하는 젊은이들을 위한 패션 제안. 어떻습니까? 그런가 하면 한쪽에는 고급 브랜드 매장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일명 명품거리라고 하는 이곳에는 세계 최고의 브랜드 매장들이 모여 있어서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도 유명한 곳입니다. 색다른 패션만큼이나 독특한 액세서리 전문점도 많습니다. 로데오 거리에 위치한 이색 액세서리 전문점. 시원스럽게 대담한 디자인의 은제품들을 만날 수가 있었는데요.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하기 위해서 독특한 것을 찾는 단골 손님들이 많다고 합니다.
우와, 정말 특이하죠? 자, 남들과는 좀 다르고 좀 특별한 것. 압구정에 오시면요, 이렇게 젊은이들의 생각과 그리고 변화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풍부한 먹거리와 이색 카페도 압구정동에 빼놓을 수 없는 자랑. 퓨전 레스토랑의 붐을 일으킨 곳답게 세계 각국의 먹거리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재료들과 조리법이 어우러지면서 새로운 문화와 특별한 맛을 선보이고 있는 이색 음식 골목. 제 아무리 까다로운 식성을 가진 사람도 먹을 만한 게 없어서 라는 말을 꺼내지 못할 정도로 다양한 메뉴를 갖추고 있는데, 한 퓨전 중국 음식점에서 그 맛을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유린기하고요.
이곳 음식의 특징이 어디 있습니까?
네. 가장 한국적이면서 중국적이면서 한국적인 요리를.
중국 요리가 한국적인 맛이라면 어떤 맛일지 죄송합니다. 혼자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퓨전 음식의 이런 독특한 맛이 압구정동의 특징 아닐까요?
그런가 하면 최근에는 테이크아웃 바람이 불면서 쇼핑하면서도 먹을 수 있도록 음식 포장 판매가 인기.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먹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커피에서부터 칼국수, 중국 요리에 이르기까지 그 메뉴도 각양각색.
네, 중국집 하면은요, 배달하는 아저씨가 자장면 시키신 분 하는 그런 풍경이 많이 생각이 나시죠? 그런데 이곳에서는 그런 풍경을 볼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빠르고 아주 깔끔하게 포장해드립니다.
이곳은 중국 음식을 포장 판매하는 곳인데요. 일 분 삼십 초 안에 조리부터 포장까지 끝. 중국 음식 특유의 느끼함을 덜고 담백한 맛을 가미한 것이 그 특징이라는데, 간편하고 깔끔한 것을 좋아하는 중국 음식을 먹고 싶은 젊은이들에게 인기 만점입니다. 새로운 유행과 색다른 문화를 창조한다는 압구정에서 요즘 사주팔자와 궁합을 봐준다는 역술원이 인기라고 하는데요. 이른바 압구정동의 신세대 점집. 재미삼아 올 한 해의 운세를 점쳐보는 것도 흥미로운 일일 듯한데요. 저의 올해 운세는 과연 어떻게 나올까요?
여러분, 제가 지금 사주를 봤는데요. 결혼을 오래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세상에나.
색다른 재미를 찾는 젊은이들에게도 미래는 궁금한 것 투성이. 그래서 사주 카페가 인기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최첨단 유행과 현대문화가 즐비한 압구정동. 그러나 그 예전의 압구정동은 지금과는 모습이 많이 달랐습니다. 조선 세조 때의 권신 한명회가 지었다던 정자 압구정. 한명회의 호를 따서 지은 압구정은 이제 사라지고 없고 이곳이 그 터였음을 알리는 바윗돌만이 남아있습니다. 압구정동이라는 지명이 여기서 유래되었다고 하는데 칠십 년대 중반부터 대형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면서 압구정동은 현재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고 패션과 문화의 거리, 유행 일 번지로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밤이 되면 더욱 화려한 압구정, 압구정의 밤거리는 더욱 빛을 발합니다. 낮에 압구정동이 분주하고 개성 넘치는 거리라면 밤의 압구정동은 휴식과 사교의 공간이 됩니다.
자, 압구정동은 단순히 쇼핑하기 좋은 거리라거나 또 특별한 사람들만의 거리는 아닙니다. 대신 우리 젊은이들의 그 개성과 끼가 만들어가는 거리가 아닐까 싶은데요. 우리 젊은이들이 마음껏 개성과 끼를 발휘할 수 있는 젊음의 해방구가 바로 압구정동입니다.
네, 개성과 활기찬 거리 압구정동을 구경했습니다. 아, 위험을 무릅쓰고 화재 현장에서 인명구조를 하는 소방관들. 이런 화재 현장 뒤에는 카메라를 메고 현장을 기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도 소방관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많지 않은데요. 소방호스 대신 카메라를 든 사람들. 육 밀리미터 속의 서울 이야기에서 일일구 촬영팀의 일상을 들여다봤습니다.
비상사태, 만사 제쳐놓고 뛰어내려가는데 갈현동의 한 상가 건물 지하에서 화재가 발생했다. 카메라를 만지고 있는 이종일 씨, 도대체 어디에 쓰려는 것일까? 건물 안에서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오는 연기 때문에 숨쉬기조차 어려운데 시커먼 연기 사이에서 이 씨는 보호장비도 착용하지 않고 바쁘게 현장을 촬영한다. 그러나
산소가 없기 때문에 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산소 마스크를 안 쓰면.
드디어 불은 꺼졌지만 연기가 자욱한 실내. 방풍기로 연기를 날려보고 재만 남은 화재 현장, 소방호스 대신 카메라를 잡은 이종일 씨, 그는 일일구 촬영팀이다. 서부소방서 홍보실, 촬영팀과 화재 진압 팀원이 한자리에 모였다.
여기는 그 바로 옆에거든요, 이게. 예. 김밥집이고. 예, 예, 예.
촬영팀이 찍어온 화면을 보면서 화재의 원인이 무엇인지, 진화 작업에 문제점은 없었는지를 검토한다. 촬영팀에 소속되기 전까지는 편집기나 카메라는 만져본 적도 없다는 이 씨. 그렇지만 이제는 디지털 편집 장비까지 다루는 수준이 되었는데
책이라든지 아니면 프리미어를 좀 잘 아시는 전문가분들 이제 전화로 좀 궁금한 점 사항 있으면 물어보든가 아니면 <clears throat> 좀 도움을 좀 받고 있습니다.
찾아가셔가지고 겨울철에 뭐하고 놀아?
공식적으로 홍보팀에 소속돼 있는 일일구 촬영팀은 상황이 없을 때는 소방서를 견학 온 학생들의 교육과 홍보를 담당한다.
친구들하고 그래서 이거 없으면은 소방관 아저씨들이 화재 현장 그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 신기하고 멋있으니까.
이런 거 처음 봐?
네.
촬영팀이 하는 일은 이것만이 아니다. 다른 대원들이 쉬고 있을 때도 방송사에 보낼 화면을 준비하거나 각종 언론 매체에 나왔던 소방 관련 뉴스를 스크랩하느라 쉴 틈이 없는데. 그러나 역시 사고 현장이 있다면 어김없이 출동해야 하는 촬영팀. 이번엔 승용차 추돌로 인한 화재 사고. 밤낮없이 뛰어다니다 보면 먼지를 뒤집어 쓰는 것은 다반사인데.
그 마스크 안 쓰고 들어가니까 더.
아직까지는 의식 자체가 카메라를 들이대고 그분들한테는 그 흉이 되거든요. 그 이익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좀 거부감을 좀 많이 내시고, 그다음에 또 어떤 분들은 화를 좀 많이 내시는 분들도 있고. <laughs>
얼마 전 이종일 씨는 대원들의 활동 모습을 담은 영상을 씨디로 제작했다. 화재나 각종 사고의 현장에서 인명을 구조하는 자랑스러운 아빠의 모습을 가족들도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다.
그 일상생활을 보지 못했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다 볼 수 있었던 거는 다시금 그 아빠로서 아니면 이제 남편으로서 일을 그렇게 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한눈에 볼 수 있었다는 게 참 좋다고 생각하더라고요.
우린 사랑하는 가족과 따뜻하고 포근한 잠자리 대신 불꽃과 연기가 자욱한 홍제동 화재 현장에 있었다.
그러나 가장 안타까운 것은 위급한 상황에서도 직접 소방호스를 잡지 못한다는 사실이다.
잠시 후 먼지와 연기가 가라앉을 즈음 동료들의 다급한 고함이 이쪽 저쪽에서 터져나왔고
작년 삼월 홍제동 화재 사고를 직접 촬영했다는 김득진 씨.
그는 소방관이기 앞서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자식이었으며 가정 내 든든한 가장이었으며.
순직한 대원들과 유족의 모습을 영상으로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파온다.
소방관이지만 또 어떻게 보면 저는 또 뒤에서 조금 뒤에서 지켜보는 입장이고 그분들은 아직도 앞에서 불을 끄시는 입장이고 그러니까 좀 늘 마음이 불안해요.
제가 촬영을 하다가 촬영 와중에 저희 동료분들이 진짜 위급한 상황에 빠졌다 그러면 저는 카메라를 포기하고 그 동료를 도우러 갈 것 같아요.
생명을 건 화재 현장의 뒤편에서 묵묵히 촬영을 하는 이들. 밤낮없이 뛰어다니며 이들이 촬영한 영상은 신속한 화재 진압을 가능하게 하고 티비 화면으로 시청자들을 만난다. 일일구 역사의 또 하나의 기록을 남기기 위해 그들은 오늘도 카메라를 메고 현장으로 달려갈 것이다.
자, 이번에는 생활에 필요한 정보를 모았습니다. 알림마당 시간입니다.
매년 유월과 십이월 두 차례 내는 자동차세를 이달 안에 전액 납부하면 십 퍼센트가 할인됩니다. 이는 지방세 중 자동차세에만 유일하게 적용되는 선납제도 때문으로 자동차세를 선납한 후 그 해에 자동차를 양도할 경우에도 이전 등록할 때 자동차세 일할 계산 신청서를 제출하면 양도 전까지 사용일수에 대한 세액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되돌려 받을 수 있습니다. 자동차세 선납을 원하는 분은 자동차가 등록된 자치구 세무부서에 전화로 신청한 후 고지서를 발급받아 은행에 내시면 됩니다.
서울시에서는 재개발과 재건축을 원하는 시민들을 대상으로 해당 사업의 타당성과 법령, 절차 등에 대해 자문해주는 재개발 재건축 상담위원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위원회는 서울시 고문변호사와 감정평가협회, 건축사 등 관련 전문가들로 구성돼 있고 반드시 사업 시행 전에만 신청을 받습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거주지 자측으로 신청서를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서울종합직업전문학교 등 네 군데 서울시립직업전문학교에서는 이천이 년도 훈련생을 모집합니다. 건축 인테리어와 멀티미디어 등 서른세 개 직종에서 모두 이천이백 명을 모집하는데 만 십오 세 이상 오십오 세 이하의 서울시민이면 누구나 응모가 가능합니다. 삼월부터 시작되는 훈련은 직종별로 육 개월과 일 년 과정으로 나눠 실시되고 훈련비와 기숙사비, 식비 등 교육훈련에 필요한 모든 비용은 무료입니다. 관심 있는 시민 여러분의 많은 응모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이백팔십구 회 시청자 퀴즈와 지난 이백팔십칠 회 시청자 퀴즈 정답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먼저 이백팔십구 회 시청자 퀴즈입니다. 일명 로데오 거리, 대한민국 유행 일 번지로 불리는 서울 강남의 중심가인 이곳은 어디일까요가 문제입니다. 일 번 압구정동, 이 번 인사동, 삼 번 이태원, 사 번 가락동. 정답을 아시는 분은 서울시 영상매체 담당관실로 정답을 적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지난 이백팔십칠 회 시청자 퀴즈 정답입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대중교통 환승요금 할인제가 정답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정답을 보내주셨습니다. 그중에서 일곱 분을 추첨을 했습니다. 지금 자막을 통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분들께는 서울시가 준비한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서울시 교통관리실 홈페이지인 교통정보마당 트래픽 점 서울 점 지오 점 케이알을 앞으로는 외국인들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버스와 지하철 등 서울 시내 대중교통 정보와 서울의 명소, 근교 관광지 교통정보를 제공해온 이 사이트가 아, 오는 오월부터는 영문으로도 서비스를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월드컵을 전후로 우리나라를 방문하게 될 외국 손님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안녕하세요. 서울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